네, 안녕하세요. 자, 인터넷을 하나 띄워볼게요. 네, 자, 마이크로소프트 엣지는 다 있으시죠? 네, 엣지 인터넷 창 열어보시고요. 그리고 여기 클릭하시고 네이버에 검색하는 곳에 가을 여행지 이렇게 써볼게요. 자, 그러면 저희가 여기 화면에 이렇게 국내 여행지 추천하는 화면에 이렇게 멈춰보세요. 네, 캡처는 지금 현재 보이는 모습 그대로를 그림으로 만들어주는 기능입니다. 예, 그러니까 우리가 거꾸로 얘기하면 내가 원하는 장면이 내 눈에 잘 보여야 돼요. 네, 만약에 내가 보은군에 있는 여행지를 캡처를 뜰 건데 이렇게 잘리면 이렇게밖에 안 된다는 뜻이에요. 예, 보이는 모습 그대로. 그러면 이 보이는 모습도 이렇게 확대하면, 네, 확대한 거 요렇게, 축소하면 축소한 대로, 예, 보이는 모습 그대로. 네, 자, 지금 조금만 확대해 볼게요. 네, 자, 그럼 캡처 같은 경우에는 캡처, 예, 단축키, 얘는 윈도우 키 플러스 쉬프트 키 플러스, 자, 니은이라고 쓸까요? S라고 쓸까요? S. 자, 두 개를 누른 상태로, 예, S를 손가락으로 눌렀다 떼세요. 세 개를 눌러야 되니까 손가락이 좀, 예, 불편하시죠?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약지하고 엄지하고, 예, 두 개를 누르고, 자, 손가락에 닿는 검지, 예, 검지 손가락으로 S를 눌렀다 뗍니다. 네, 그러면 화면에 살짝 어두워지면서 마우스 포인터는 가느다란 십자 포인터로 바뀌고 화면 상단에는 뭔가, 예, 도구 단추가 펼쳐졌어요. 그쵸? 예, 설명드리면 가장 상단에 있는 요 도구 3개, 4개는 캡처를 어떤 방식으로 할 건지를 묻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네. 자, 위에 보면 이게 사각형 모양으로 하겠다라고 지금 선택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자, 두 번째는 자유형. 원하는 그림을 그려서, 예, 캡처를 하겠다. 세 번째는 창. 현재, 창이, 네, 제가 눈에 띄는 화면이 하나, 두 개예요.
네, 여러분은 하나지만 네, 두 개인데 두 개 중에 어떤 창의 형태로 예, 선택을 하겠다. 자, 얘 같은 경우에는 그냥 현재 보이는 모니터에 띄어 있는 모습 그대로 전체를 캡처하겠다. 예, 그런 뜻이에요. 네, 그럼 기본적으로 윈도우가 제공했던 기능은 요거 두 개였어요. 네, 두 개였는데 요게 좀 확장이 됐어요. 네, 그래서 유용하게 씁니다. 자, 일단 해볼게요. 예, 사각형 캡처가 선택돼 있고, 제가 제일 앞에 있는 요 정읍시 여기 써 있는 거 요렇게 해보세요. <gasps> 밝아지죠? 네, 그쵸? 밝아집니다. 네, 이렇게 해서 손 떼보세요. 마우스 손 떼시면 그 친구가 어디로 들어가냐면 오른쪽 하단에 이렇게 알림이 켜집니다. 그쵸? 알림이 켜졌어요. 네. 자, 그래서 이 친구가 이렇게 됐습니다 하고 아래 보니까 캡처 및 스케치라는 항목으로 자, 지금 알림이 떴습니다. 캡처가 클립보드에 저장되었고, 네, 지금 여기다가 마크업을 추가하고 공유하려면 여기를 선택하세요 했어요. 네, 그 부분을 한번 눌러보세요. 네, 자, 여기서 캡처된 곳을 누르면 얘는 어떤 친구냐면, 네, 캡처 및 스케치라는 네, 프로그램을 통해서 마킹을 하고, 예, 그쵸, 여기에 예, 표시를 달고 저장을 하고 공유를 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추가된 모습입니다. 됐죠? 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이거 닫겠습니다. 한 번 더 해요. 이거 닫아요. 자, 다시 볼게요. 자, 윈도우 시프트 누른 상태로 S를 S를 눌렀다 떼시면, 네, 지금 사각형 캡처가 지금 보이시는데 저 두 번째 걸로 해볼게요. <clears throat> 네, 자, 자유형 캡처 선택. 이번엔 옆에 있는 친구 한번 해볼게요. 사각형 캡처일 때는 가느다란 십자 포인터였는데 자유형 캡처일 때는 마우스 포인터의 모양이 일반 화살표로 바뀌어요. 그러면 얘를 어떻게 하느냐, 이렇게 내가 그리는 모습 그대로 이렇게 뭐 레이더 돌아가듯이 이렇게 지금 보이고 있어요. 됐나요? 네, 이렇게 해서 손을 떼시면 네, 이 모양으로 이렇게 캡처가 됩니다. 네, 그림 모습대로 다시 볼게요. 자, 윈도우 시프트 S 눌렀다 떼시면 네, 사각형이 아닌 예, 다양한 내가 필요한 모습만 딱 예, 그려서 하실 때 네, 유용하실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했던 방법은 창이라던가, 예, 전체 화면을 캡처할 때는요. 자, 이거 쓰시지 않고 바로 단축키를 쓸 수 있어요. 원하는 창만, 예, 캡처할 때는 자, Alt 키인데요. 프린트 스크린. 내가 인터넷 창, 요 창을 제가 조금만 줄여 볼게요. 요 창을 캡처하고 싶다 그러면 네, 이걸 클릭해 놓고 Alt Print Screen 눌렀다 떼시면 요 친구가 캡처가 되는 거예요. 네. 자, 그 다음에 이 윈도우 Shift S 눌렀다 떼시면 자, 위에 이제 자유형이 멈춰 있죠. 좀 전에 선택했던 방법. 자, 세 번째 캡처 눌러, 창 캡처 눌러보세요. 자, 창 캡처 누르면 마우스 포인터가 가는 위치, 예, 가는 위치가 이렇게 밝아져요. 어디 영역을, 예, 지정하는 게 아니라 어떤 창을 캡처할 건지를 얘가 묻고 있습니다. 잘 보면 인터넷 창, 저는 메모장 보이시죠? 그 다음에 바탕화면 이렇게 된 거죠. 예, 바탕화면에 놓으면 전체 화면이에요. 그러니까 얘가 창 캡처에 대한 옵션인 거죠. 바탕화면에 갖다 놓으면 전체 화면. 네. 그래서 지금 여기 왼쪽에 여기 이 여행지 추천하는 인터넷 창을 쿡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그랬더니 이렇게 오른쪽에 아, 요 창이 캡처됐습니다 하고 알려주지요. 그죠? 네, 그래서 창 모습 그럼 이런 것도 해볼 수 있어요. X 눌러보세요. 고생하셨습니다.